자, 4강전 두 번째 경기고요. 1차전부터 예, 올라가 보도록 하죠.
와, 로딩 빠르네요.
그리곤이죠.
로딩 빨라요.
그 시가문은 햄타로를 하기 위해 컴퓨터를 맞춰놓은 가문입니다.
역시 명문이네요.
역시 명문 가문, 명문 컴퓨터!
아, 로스터.
컴퓨터는 글씨 가문 컴퓨터.
그런 거 협찬 같은 거 들어왔으면 좋겠다.
꽤나 또, 이것도 컨셉 로스터네요.
아이고, 자막을 잘못 넣었네.
자, 어이구.
그리곤 선수는 전용 로스터를 가지고 온 것 같은데요.
<coughs>
잠시만요. 아, 네, 일단 빼고 가야지.
자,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게임 시작했네요. 자, 가봅시다. 자, 일단 하이엘프 진영 쪽에서 일단 먼저 앞으로 있는데, 리자드맨 쪽에서도 예, 움직여주고 있어요. 앞으로. 슬금슬금. 정면 돌파 대결을 하려는 건가요?
일단 그리곤 선수는 전용 로스터를 가지고 온 것 같고요.
어이구, 끝자락에 살짝 맞았습니다.
아닌가요? 원래 크로카르였나요? 마스타문디가 아니라?
아마 지금, 예, 미러맨님이 뭔가 지금 상황을 체크하시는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예, 일단, 네.
네.
자,
마즈다 문디네요.
네.
테클리스 대 마즈다 문디.
리자드맨은 애초에 이동하면서 사격한다거나 기동전에 흥한 좋은 유닛이 딱히 없기 때문에 힘싸움을 하겠다.
자, 네. 일단 붙고 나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네.
일단 힘싸움을 하겠다.
주워 패면서.
귀족 두 마리 위자룡이 솔라 엔진에 붙습니다.
네. 붙어 싸워주는데, 자, 2대1 컨버 지금 치고 있고요.
솔라 엔진을 잡겠다.
자, 마주치는데, 마주치는데 전투 들어갑니다! 자, 정면 돌파를 지금 신청했고, 정면 돌파를 받아냈어요. <coughs>
자, 버프인가요? 뭐가 시전되죠? 아, 심야의 바람. 디버프가 걸렸기 때문에 사우루스 워리어라도 화이트 라이언이랑 잘 싸웠어요.
네.
이거 버텨주는 동안에
자, 이쪽에서는, 예, 잠깐 발 묵혔다가 들어가고요. 여기서 활 맞고 있는 우리의 야생 콜드원들.
<clears throat>
항상 말씀드렸지만 콜드원들은 통제 불가능이 되면은
네.
이거는 제대로 쓸 수 없는 유닛이 돼버리기 때문에 너무 불편하거든요.
근데 1점 했을 때 피닉스, 피닉스, 피닉스!
그런데
아이고, 아이고! <laughs> 피닉스. 예, 제대로 맞추지 못했습니다.
자, 테클리스 콜드원들한테 하필 타겟팅이 되도록 돼버려가지고 이거 구해줘야 돼요.
시가드한테 아만툭 쓰고 마법 쓴 거는 꽤 잘 들어갔어요.
네, 도시 파괴가 잘 들어갔어요. 일단 화이트 라이언들 방산비리 유닛으로 좀 찍히고 있기 때문에 저걸 가져오는 건 살짝 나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불굴 안 달린 슬레이어인데
이제 시가드들을 지켜줄 유닛이 없죠.
자, 익룡 타고 쭉 Skink Chief 들어가고요.
시가드들 그냥 직접 몸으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창 들고 있으니까.
네. 지금 상황 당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라.
잘 잡았습니다. 이거 리자드맨이 사격함이 이렇게 시원하게 잡는 거 오랜만에 보네요.
근데 귀자룡이 일단 솔라 엔진을 계속 콕콕 찔러주고 있거든요. 두 마리가.
네. 자, 우리 귀자룡이 지금 슬근슬근 때려주니까 바스틸라돈, 예, 솔라 엔진 체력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미톡 다시 걸고 이거 도망가려는 건가요? 마법. 지금 올드원의 방패를 켰어요. 테클리스를 집중 사격하겠다.
네.
테클리스는 이 방패 안에서 무력화시키겠다. 이런 의지죠.
테클리스 지금 물약 먹고 나서 체력 회복은 되고 있는데 리더십이 낮거든요. 패즈 떴어요. 그 와중에 마즈다 문디는 아직 체력 빵빵하고요.
이거 구석에서 패즈 뜨면 잘못하면 맵 밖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네, 좋습니다. 쭉쭉 들어와요.
이거 익룡들 계속 끝까지 붙여가지고 테클리스 바깥으로 쫓아낼 것 같은데요.
하이엘프의 테클리스 데려오면 무조건 조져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계속 패주 상태 유지할 것 같고.
자, 익룡 한 마리 테클리스한테 붙여줬고요. 시가드들 대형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바스틸라돈 상대가 가능은 하지만 근데 하이브리드 유닛이거든요. 특화 유닛이 아니에요.
아, 물약도 지금 4강전입니다. 4강전. 4강전 두 번째 경기예요.
아, 피닉스 가드들 정신 차리고 돌아오고 있고,
자, 현재 375대 173.
자, 귀자룡 창을 꼬나들고 달려가지만 귀자룡 한 마리가 바스틸라돈은 한 마리 잡아버렸고요.
네. 익룡 두 마리들은 테클리스를 그냥 맵 밖으로 쫓아낼 때까지 계속 괴롭히겠다.
네.
테클리스 잡혔습니다.
죽였네요.
네, 죽였네요.
죽였어요. 도시 파괴 좀
자, 스킬 들어. 어이구.
아, 잘못 들어갔죠.
스쳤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 잘
시가드 한 판을
네, 그냥 나쁘지 않게 들어갔어요.
들어간 편이에요. 네.
나쁘지 않게 들어간 것 같아요.
스카드 모두 잡진 못했지만 이거 바스틸라돈이 이걸로 인해서 삽니다.
자, 마즈다 문디 쪽에 뭔가 마법이 걸렸는데 자정풍 해줘주네요. 이러면은 화이트 라이언 그리고 피닉스 가드들이 스탯이 바보가 되죠.
마스타문디라도 충분히 상대가 가능해요. 힘법사니까.
네.
자, 화이트 라이언 도끼는 다 빗나갈 겁니다.
힘캐거든요, 힘캐.
그나마 좀 데미지 줄 수 있는 게 피닉스 가드 정도.
지금 이제 남은 수는 귀자룡을 제대로 컨트롤 해주는 것밖에 없어요. 귀족들.
근데 귀자룡도 지금 반피 이상 빠져서 하이엘프의 버프 있지 않습니까? P50 이상일 때 무용.
네, 무용이 꺼졌죠.
네. 화이트 라이언들 좀 들어오긴 하는데 지금 얘 체력이 워낙 없기도 하고 정말 어거지로 지금 그냥 버티고 있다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마스타문디 아마 mana가 신격화를 한번 쓸 mana가 남아있을 거예요. 신격화 있나요 혹시? 신격화 마법은 안 들고 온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네.
다시 한번. 와, 이게 그 시간은 내전의 수준인가요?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마스타문디 근데 살짝 위험하거든요. 마스타문디 체력 회복할 수 있는 마법을 안 가지고 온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저 냉혈족 썼나요?
자, 올드원의 방패 켜주고. 자, 근데 방패 켜준 건 좋은데 지금 당장의 체력이 좀, 자, 패주 뜨고요.
테클리스도
혹시 냉혈족도 다 썼나요?
가고 냉혈족 썼나
이러면 아, 마스타문디
아이고.
본데요?
떨어졌어요. 마스타문디 떨어졌어요.
이러면 하이엘프?
조금 몰라요?
어허, 이거, 예, 이거 모르겠는데요?
모르는 게 아니라,
귀족이랑 피닉스 가드들이 억지로 마스타문디를 잡아냈어요.
이거 모르는 게 아니라,
자,
이거 승부가 난 것 같은데요. 왜냐면 익룡들은 착지를 안 하면은 리더십이 곧 있으면 떨어져요.
예. 자, 귀자룡 이번에도 캐리해 주나요?
아, 이번에도 귀자룡이 결국 한 건 해내네요.
자, 다시는 귀족을 무시하지 마라.
네.
물론 아무도 무시 안 했습니다.
예, 다 밀려갔던 거, 예, 용맹무쌍한 귀자룡과 귀포.
아, 익룡들,
이번에 피닉스 가드가 큰일 했네요.
예.
화이트 라이언들은 다른 의미에서 큰 일을 해냈고 피닉스 가드들은 제대로 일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화이트 라이언 같은 경우는 지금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얘네들 엉덩이를 보면은 다 갈색일 거예요. 뭔가를 줄줄 흘리면서.
똥 찌려서. 네. 자, 남은 게 지금,
근데 아직 모르긴 해요. 저게 skink 영웅들인데다가
근데 skink들 이거 착륙 안 하면 이제 리더십 곧 떨어지거든요.
어허, 화살은 계속 날라오고,
생각해보니까
지금 skink들을 상대 안 해주고 귀족들이 사우루스 워리어 완전히 패주 안 한 것들 하나하나씩 타겟팅하면서 각계격파해주고 있고요.
이러면 좀 있으면 착지 안 하면 리더십 확 떨어져서 게임이 끝날 것 같습니다.
자, 피 많은 귀족은 지금 무용 켜져 있습니다.
<laughs>
공교롭게도. 자, Skink Chief 뭐 마법이라도 하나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뭐 없죠. 뭐 있나요?
네, skink들 마법 없어요. 그냥 폭탄 떨구는 것 뿐인데 폭탄도 아마 다 썼을 거예요.
자, 어떻게 대충 흘깃흘깃 하면서 이제 사기 수치만 계속 깎아줄 것 같긴 한데, 병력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허, 애매하게 됐어요.
뭐
자, 화이트 라이언 추하죠.
계속 사격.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만 있어요.
아, 화이트 라이언 도망가고요.
이게 skink 바람총이 명중률은 좋은데 지금 뭐 판도를 바꿀 만큼 데미지가 확 하고 세진 않네요.
지금 귀족들은 아, 떴어요, 떴어요. 지상에 유닛 없는 거. 이러면 강제 착륙해야
자, 지금 빨리 데려가든가 해야
자,
돼요.
됩니다.
강제 착륙해야 돼요.
사기 수치가 계속 쭉쭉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어차피 착륙할 거면 리더십 떨어진
네.
예,
애들
기왕이면은 시가드한테 떨어지는 게 나아요.
차지까지 넣어주면 착륙해주죠.
피닉스 가드보다는.
다시 피닉스 가드 오니까 도망가는 모습.
자, 도망가려고 날았는데, 문제는 또 날면 또 사기 수치가 또 쭉쭉 떨어지고.
다시 착륙해야 돼요, 또.
참 이게 브레통 할 때 많이 보였던
아, 착륙하는 척 하면서.
자, 그래서 착지?
장면.
예, 폐지 띄워주고요.
근데 이제 귀족들이 맵 끝에 있긴 하지만 천천히 돌아올 거거든요.
지금은 약간 활력,
아, 적추적 잡히고 활력을 회복을 하고 있네요. 어차피 쟤네들 죽어도 땅에 착지 안 하면은 리자드맨은 패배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뭐 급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천천히 가도 되는데.
자, 주민에서 보니까 피닉스 가드들 개인적인 의견인데 멋지게 생겼네요, 확실히.
그럼요. 무기가 일단 아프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저걸 할버드라고 해야 되나, 저 무기를?
네, 할버드죠.
도끼창이.
도끼창 모션.
모션도 꽤 괜찮네요.
제가 제일 그 햄타로2에서 실망했던 모션이 위치 엘프 모션이었어요.
아, 패배를 인정하고.
자, 결국에 이렇게 경기 끝나게 됩니다.
예.